이번에 많이 잃었다며?
이미 깡통이야.
그래서 말인데 이번에 E트렌드에서 펀드 하나 런칭한대. 넣어보는 거 어때?
E트렌드? 그럼 내 손해복구 가능할까?
당연하지. 왜? 밥 먹으러 가자. 뭐해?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왜 대답이 없어?
자, 그럼 지난 시간까지 복습을 잘 해왔을 줄로 믿는데 어떻게 뭐 궁금한 게 또 있나?
저는 궁금한 게 하나 있었어요.
뭔데?
이게 저번에 하실 때 저 도지 저 빨간 게 제일 좋은 거라고 하셨잖아요.
요거 dragonfly 잠자리형.
네. 네, dragonfly. 저 dragonfly가 150%라고 하셨는데, 근데 이게 망치형이랑 비슷하잖아요.
150%짜리.
근데 망치형이랑 비교했을 때 망치형은 밑에 내려갔다가 위로 더 올라간 거잖아요. 시가를 넘어서 올라간 거잖아요. 도지는 내려갔다가 결국은 시가로 돌아오는 거 아니에요? 그럼 망치가 더 좋은 거 아닌가요?
뭐 그것도 뭐 틀린 건 아니지만 내가 여러분들한테 시가와 종가의 어떤 차이에 따라서 양봉과 음봉이 만들어내는 원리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윗꼬리와 아랫꼬리에 대해서 되게 간략하게 얘기를 했어. 윗꼬리는 짧거나 없을수록 좋고 아랫꼬리는 길수록 좋다라는 그런 얘기를 했잖아. 자, 이거는 일단 저점 대비해서 상승폭이 굉장히 크면서 아랫꼬리를 굉장히 강력하게 만들어냈거든. 캔들에서 아랫꼬리는 뭘 의미하는 줄 알아? 지지선을 얘기해.
지지.
지지선.
지지선,
캔들에서 윗꼬리는 뭘 얘기하는 줄 알아?
지지. 굿데이.
저항선을 얘기해.
저항선,
저항선. 그럼 봐봐. 망치형은 지지선이 요 정도야. 근데 이 dragonfly는 지지선이 이렇게 커. 그럼 뭐가 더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얘기일까? 지지였던 폭, 기반이 뭐가 더 강력한 걸까?
저,
얘가 더 강력한 거거든.
사람들이 이 가격을 받쳐줄 거란 믿음이 저만큼 모인 거죠?
그렇지. 자, 그러면 봐. 윗꼬리가 지금 이렇게 있는 거하고 윗꼬리가 이렇게 있는 거하고, 응? 즉 이거잖아. 이 비석형이 제일 안 좋다 그랬잖아. 얘는 이제 유성형이잖아. 유성형은 그냥 떨어지는 별인데 얘는 죽은 거 아니야 벌써. 어? 그치? 얘가 그만큼 윗꼬리 이 저항선의 기반이 이렇게 넓은 거야. 얘는 저항선이 그래도 이 정도야. 근데 얘는 저항선이 이 정도나 되기 때문에 더 험악하다는 얘기야.
올라오기가 더 힘든,
비석형이.
몸통보다는 꼬리를 더 중요시하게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캔들 차트가 위대한 게 시가, 고가, 저가, 종가를 보면서 투자 심리를 파악하는 거야. 이렇게 여러분들이 얘기를 하는 것처럼 이 투자 심리를 설명을 할 줄 알아야 돼.
그래서 윗꼬리는 이래서 이런 의미고 아랫꼬리가 길다는 건 이런 의미고 시가 종가가 이렇고 색깔이 이렇고 그다음에 발생하는 위치가 이렇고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이해도가 충분히 되면은 나는 한때 거래량 이평선 다 빼고 캔들 차트만 보고 나도 매매를 한 적이 있었어. 그 정도로 나는 캔들 차트에 대해서 굉장히 선호를 하는 어떤 스타일의 전문가라고 여러분들이 좀 보면 좋을 것 같아.
어, 음,
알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해. 굉장히.
음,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이 공부를 잘 해왔는지 잘 이해를 하고 있는지 테스트를 할 거야.
음.
이 테스트를 통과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연봉이 결정이 돼.
어, 아하, 이거 연봉 협상이었군요.
오, 이게 연봉 협상을 이렇게 식으로 큰일 났구만 이거.
아하, 그렇다면은
농담이지. 내가 연봉을 결정하는 사람은 아니잖아. 신종 PD부터 한번 좀 체크를 해볼게. 이 캔들 하나가 딱 있어.
일단
이 캔들을 한번 해석을 해봐.
음봉인데 아래 꼬리가 길기 때문에 일단 지지가, 그러니까 매수세가 붙어서 어떻게든 버티긴 버텼다.
너무 어려워. <laughs> 모르겠어.
잠깐만. 그러면 신 PD의 내용은 아랫꼬리가 이렇게 더 버텼다.
보니까 모르겠네.
약간은 버티려고 했지만 가격은 내려가고 있다. 일단은 음봉이기 때문에 시가보다는 내려갔는데 근데 약간 헤매고 있는 것 같아요. 위에도 윗꼬리도 약간 달려서, 그러니까 이 정도까지는 올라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한 사람들과 기대감은 있는데 아직은 분위기가 반전되지는 않았다는 느낌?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거 올라가긴 할 것 같아. 근데 아직은 때는 아닌 것 같다는, 저는 딱 거기까지는 느낍니다. 네.
그러면은 이 이후에 주가를 한번 예측을 해봐.
일단 양봉으로는 바뀔 것 같아요, 색은.
너무 어려워.
이 이후에 어떤 흐름이
네, 일단 양봉까지는 갈 것 같은데 그게 2600 저기 써 있잖아요. 2591. 저 숫자가 막 늘어날 것 같지는 않아요. 해봤자 2600 뭐 이 사이로 왔다 갔다 하는 거.
조금 올라갈 것 같다.
근데 이제 색이 바뀌면서 이제 사람들이 이거 분위기가 살살 탈 수 있을 것 같은데라는 분위기로 가지 않을까.
어,
그러니까는 분위기의 어떤 반전은 좀 할 것 같은데 세게 갈 것 같지는 않고 그냥 조금 늘어지거나 더 이상 하락은 좀 멈춘다라는 어떤 그런 느낌?
네. 네. 약간 사람들이 약간 믿음은 부족하다.
믿음은 부족하다.
네, 분위기는 바뀔지언정.
아, 분위기는 바뀌었으나 조금 그래서 적극적으로 사진 않겠다?
제가 비중을 여기다 넣는다면 한 저는 5에서 8%.
아, 100% 중에서?
네.
근데 사기는 사되 아주 그냥 간만 보겠다라는 어떤 그런 의미네, 그지?
그죠. 전 불장되면 바로 올라타고. <laughs> 여기서는 일단 난 넣었다. 담으면 제 그거에 보이잖아요. 그 제 뭐라 그래? 그 주문 창에 보이잖아요.
포트폴리오에 보이니까.
그러니까 주문 창에서 얘가 이제 추세가 느낌이 빨간색이 딱 뜨는 순간 저도 이제 바로 따라갈 준비를 할 것 같은.
그렇구나. 나라면 내가 예를 들어서 100만 원이 있으면 요것만 봐도 나는 한 30만 원에서 50만 원 살 것 같아.
아, 역시 밑꼬리가 길면 그렇게 해야 되나?
오, 진짜 밑꼬리가 길면.
이 지지폭이 굉장히 강하잖아. 나는 지선이 딱 보여. 이게 지선이야, 무조건. 요 안에서 분할 매수를 나머지를 또 할 것 같아. 만약에 이 종목을 뭐냐 100만 원을 사라 그러면 30에서 50만 원 사고 나머지 50만 원은 요 사이에서 살 것 같아. 100만, 이게 몰빵이 아니야. 100만 원을 사라고 한다면, 산다고 가정을 한다면.
네, 요거를 무조건 100만 원어치 산다면 그런 식으로 분할로 가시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신PD가 예측을 한 대로 과연 어떻게 흘러갔는지 한번 좀 보자고.
<laughs> 과연, 자, 확인 들어갑니다.
요 하나만 크게 확대를 해가지고 보여준 거거든.
아니 어디까지 가는 거야?
어?
이게 아까 우리가 공부했던 거 뭐야?
진짜 어려워.
어, 윗꼬리,
내가 했던 거, 어?
망치형.
망,
거의 요거에 가까운 거야. 자, 여러분들이 또 하나 공부를 해야 될 게 뭐냐면
아,
색이네요.
주식시장에서는 수십만, 수백만 명의 시장 참가자들이 사생 결단을 하고 매매를 하잖아.
너무 어려워.
그죠?
그러면 이 교과서에 나오는 대로 이렇게 항상 이렇게 도지형이 이렇게 깔끔하게 뜨지 않는다고.
다 이루어지지.
이런 경우도 있지만 이런 경우보다는 약간
아,
변수가.
변형돼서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 자, 요 경우도 윗꼬리가 살짝 달았지만 요 윗꼬리 살짝 빼면은 거의 망치형보다 더 강력한 아랫꼬리가 훨씬 더 길잖아.
어,
이런 어떤 흐름이라고. 그러니까 교과서대로 깔끔하게 나오진 않아. 응? 깔끔하게. 그리고 나서 봐봐라.
올라갔네.
내가 발생 위치가 너무 중요하다고 얘기했지.
그죠? 상승이냐
아,
주가가 오랜
하락이냐.
하락하고 있을 때, 아,
하락 이후에 나오는 거 아니야. 그지?
네, 거의.
주가가 이렇게 오랜 하락 이후에
갑자기.
시가는 거의,
나오는 거. 그러나서 이게 내가 중요시하는 캔들. 반대로 여기 봐봐. 고점 나왔을 때 뭐야?
아, 저 비서,
이거 비석형이지.
갑자기 색깔이 의미가 없어졌는데요?
그러니까 내가 그랬잖아. 색깔은 양봉, 음봉이냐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응?
그 모양이 되게 중요하군요.
어, 모양이 좀,
발생 위치.
예, 그러니까
위치와 모양.
발생 위치와 윗꼬리, 아랫꼬리.
하락장과, 예.
이런 어떤 의미를 내가 잘 강의를 했잖아. 응? 발생 위치하고 윗꼬리, 아랫꼬리. 자, 그러면 이제 내가 점수로 따지면 100점 만점 중에 한 40점?
<laughs>
40대 50점 될 줄 알았는데.
내가 그렇게 150점짜리라고 강력하게 어필을 했었는데 투자자들이 긴가민가 하다라고 얘기한 것에 대해서 갑자기 서운함? 이거는 150%야.
기대감은 있는데 아직은 분위기가 반전되지는 않았다는 느낌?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거 올라가긴 할 것 같아. 근데 아직은 때는 아닌 것 같다는, 저는 딱 거기까지는 느낍니다.
이렇게 힘들게 강의를 했는데
어, 본부장님을 서운하게 하셨군요.
아, 그렇군요. 아, 이런.
서운했어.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백PD한테 또 테스트를 해봐야지.
눈치를 빨리 채야겠다.
이 캔들이 딱 나왔어. 한번 해석을 해봐.
<laughs> 자, 이 캔들은
해석. 내가 여러분들한테 설명한 것처럼 여러분들도 나한테 설명할 줄 알아야 돼.
이게 지금 일단 윗꼬리가 길기 때문에 저항이 엄청 길잖아요. 일단 좋지 않은 차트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종가가 시가보다 낮아가지고, 아 근데 이게
다.
확신을 가져.
추세를 모르니까 <laughs> 이것만
근데 이것만 보고도 해석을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죠?
당연하지.
그쵸.
난 이것만 보고도 해석하는데.
만약에 제가 이 종목을 보고 사야 한다, 저는 안 살 것 같습니다. 현재로는 안 사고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안 살 것 같은데 이유는 일단 윗꼬리가 길어서 저항이 많아 보인다.
안 살 것 같아요. 이유는 일단 위로 이게 자체가 시가 시작을 하고 위에서 엄청 올랐다가 이제 다시 다 팔아버려가지고 지금 내려오고 거기서 더 내려간 거잖아요.
그렇지.
그러면은 더 지금 이제 사람들이 얘는 더 이상 안 갈 거다, 얘는 이제 여기가 팔아야 되는 때다라고 생각을 하고 다 팔아버리고 지금 더 밑에 종가까지 낮게 찍혔으니까.
설명만 들으면 신PD는 40점, 백PD는 80점.
80점?
오!
왜냐면 말은 조리 있게 하지 못했지만 팩트는 맞아.
아, 그렇죠. 팩트는
말은 잘했지만 <laughs> 팩트가 없었어.
이런.
<laughs> 그래, 자, 그러면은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고. 자, 아까 우리가 공부를 할 때 내가 요거 중요하게 얘기했지, 그지?
네.
요거, 그 다음에 요런 거 중요하게 얘기했다고. 요런 거. 이게 아까 우리 얘기했던 거 뭐야? 유성형이야, 유성형. 유성형.
아, 그러네.
이게 이제 유성형이야. 똑같잖아. 똑같지, 이거.
완전 유성형이네요.
그지?
꾹 눌러대네.
똑같잖아. 어? 발생하는 위치가 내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잖아. 주가가 오른 다음에, 한참 오른 다음에 발생을 했어.
상승.
그러면 떨어지는 거야. 나는 그냥 100% 다 판다 그랬잖아. 그지?
예. 진짜 100% 다 떨어져.
그리고 요런 건 뭐야?
이건 망치형.
그거 아닌가요? 그거 아니, 망치형.
망치형이잖아.
예.
그지? 망치형, 유성형. 이게 정반대잖아. 정반대. 삼성전자라는 종목이지만 삼성전자는 전 세계 모든 투자자, 외국인 기관, 개인 투자자들 수십만 명이 매매를 하는 종목에도 명확하게 오르기 전에 망치형, 내리기 전에 유성형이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많단 말이야. 이거는 교과서대로 깔끔하게 나왔지 교과서대로 깔끔하지 않는 변형된 차트가 많이 있다 그랬지. 그거를 윗꼬리와 아랫꼬리에 대한 어떤 해석, 응용을 좀 해서 하고, 자, 이것도 있지. 이거 dragonfly 아까 봤지.
오. 예, 도지죠.
아랫꼬리가 뭐라 그래서 지지선이라 그랬지.
네.
얘가 흔들려도 이 아랫꼬리에 의해서 다 저점을 형성했지. 그러니까는 이런 아랫꼬리는 이 dragonfly라든가 망치형의 아랫꼬리 이 구간이 지지선이라는 게 말이 돼, 안 돼?
됩니다.
그죠.
내 설명이 맞는 거지.
예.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응용하라고 판단을 해서 투자를 하면은 나의 한 발목까지는 앞으로 올 수 있을 거야.
어, 다행이네.
<laughs>
어쨌든 수익을 낼 수 있다는 부분이 이제
수익을 충분히 낼 수 있어.
어,
전보다는 차트가 좀 이제 뭔가 보이는 이게 그 본부장님이 얘기하신 난 차트 그때 한 3초면은 다 된다고 하셨잖아요.
뭔가 보이네요.
이제 저는 한 30분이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캔들을 1, 2, 3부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교육을 했는데 조금 더 심화하는 방법은 내가 시간을 들면서 좀 더 강의를 할게. 오늘 강의 수고 많았고 다음 또 주제에서 만나자고. 수고 많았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투자 정보는 투자 판단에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강흥보 대표, 최강천 본부장, 이한 전문가, 김민영 전문가는 개인 투자자에게 전화, 메시지 등 개별 접근을 하지 않습니다. 모든 결제는 트레이드스터디 사이트에서만 이루어지며 별도의 계좌로 입금받지 않습니다. 각별한 주의 부탁드립니다.